전 서울에 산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당연히 사는 곳도 서울, 회사도 무조건 서울에 있는 곳으로 지원을 했단 말이죠.
네.
근데 만약에 제 회사가 갑자기 서울에서 어디 먼 곳으로 이사를 간다고 하면 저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이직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이 지금 산업은행에서 벌어지고 있죠. 산업은행 하면 공부 좀 열심히 한 친구들이 가는 곳 중에 하나였어요.
네.
근데 부산으로 옮긴다고 하니까 직원들 집회도 잦다고 해요. 한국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산업은행이 갑자기 왜 부산으로 옮긴다는 건지.
가장 큰 이유는 대통령 공약사항이었고요. 근원적인 이유는 지방소멸 시대가 이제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기업을 유치해서 많은 일자리가 창출되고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밀려드는데 민간기업이 지방에 잘 안 오는 거예요. 대통령 공약으로 우리는 지방에 많은 혁신도시들을 만들어서 공공기관 먼저 대규모 이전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그 당시에 대통령 공약이었어요. 14개 시도 중에 상당 부분에 혁신도시니 뭐 세종시 같은 그런 도시들이 만들어졌고 공공기관이 거기 내려왔고 그것 때문에 지역 경제가 일부 활성화된 지역도 있고 아닌 지역도 있지만 일단 뭐가 내려왔잖아요. 지자체에선 반가운 거예요. 그 뒤부터 아주 정례적으로 대통령 선거 때나 총선이 있을 때마다 우리 지자체 공공기관 좀 추가로 좀 이전 좀 시켜주십시오. 그 과정에서 산업은행도 부산으로 이전시켜드리겠습니다.
KDB 한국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이전시키겠습니다.
이게 공약이 돼서 이렇게 이전을 하게 된 겁니다.
본사가 전체가 옮겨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사실은 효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혁신도시라고 하는 공공기관이 대거 밀집해서 이전된 도시들을 보면 모든 상가 건물이 텅텅 비어 있어요. 그리고 근처 아파트 단지들, 이것도 서울에서 공공기관 이전한 직원들이 와서 대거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근처 원주민들이 새 아파트 단지 생겼으니까 글로 이사간 효과들, 이런 게 더 큰 효과지, 죄송한 얘기지만 저는 아주 큰 경제적 효과는 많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산업은행 직원들이 말하는 반대 의견에는 우리나라 금융업의 경쟁력을 저하한다고 지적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좀 우려가 돼요. 산업이라는 게 좀 특수성들이 있어요. 어떤 산업은 무조건 가장 번화한 곳에 있어야만 하고, 또 어떤 산업은 조금 외진 곳에 있어도 되고, 또 어떤 산업은 지방으로 갔었을 때 지방의 경제가 활성화되는 효과가 아무것도 없는 산업도 있고, 어떤 산업은 내려가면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산업이 다 달라요. 금융의 기능이 점점 더 글로벌화되어 있고 속도전이고 기민함이 중요합니다. 공식적인 문서로 작성되지 않았을 때 네트워크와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된 정보가 훨씬 빠르게 대응하거나 아니면 더 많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줘요. 미국은 뉴욕이라는 경제도시에 있고요. 유럽도 한동안 금융 중심지 역할은 런던에서 했다가 런던이 규제로 조금 외질 것 같으니까 그것도 전부 이사해서 파리랑 암스테르담으로 가버렸거든요.
의아했던 게 지방 소멸하고 있는 이유가 일자리가 없어서다라는 게 가장 큰 이유로 꼽히잖아요. 공기업이 이전을 하면 좋은 일자리가 생기는 거고 그럼 당연히 다시 지방이 살아나야 하는데 왜 그게 먹히지 않았던 걸까요? 찾아보면 2014년에 이미 한 차례 1차 공기업 이전이 있었어요. 그때 부산에도 갔었죠. 여러 금융 공기업들이. 그랬는데 제2의 도시라는 부산이 7년 동안 20만 명이 감소했다고 해요.
줄어드는 숫자보다 늘어난 일자리 숫자가 너무 미비해요. 그리고 공기업의 특수성상 지점에 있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세종시는 어떻게 보세요? 거긴 좀 성공했다고 보시나요?
그나마 이 혁신도시 플러스 특별시인 세종시 이렇게 했었을 때 그나마 좀 안착하고 있는 데가 세종시예요. 세종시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의 반절은 수도권에서 온 사람이 아니라 인근 지역들, 공주, 청주, 충주, 뭐 그다음에 뭐 논산이든 뭐든 이런 데서 넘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근 지자체들은 오히려 더 진천도 마찬가지고 볼멘 소리를 많이 해요. 우리 군민들 더 뺏어갔다. 가뜩이나 지자체 인구 줄고 있는데 이게 뭐냐. 이게 무슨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룬 거냐. 오히려 지역 소멸을 가중시킨 거지. 왜 세종시가 그래서 반쪽밖에 성공을 못했냐. 나머지 그럼 수도권에서 그 내려가는 그 수많은 공무원들은요, 출퇴근해버리는 거예요.
네, 제 친구들도 다, 네, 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죠? 네. 기재부, 산업부, 국토부 다 보면 그 사무관님들, 서기관님들 저녁 식사하시면서 얘기 좀 나눌까요? 저 올라가 봐야 되는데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퇴근 시간이 되자 공무원들을 태운 대형 버스들이 세종시를 속속 빠져나갑니다.
평일에는 기숙사에 있고 주말에는 올라오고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족 다 오는 것도 아니고 나 홀로. 그러면 지방의 공기업들을 이전하는 게 무조건 잘못된 거냐? 그 얘기를 드린 건 아니에요. 뭐가 가장 큰 실패였냐면 14개 시도의 기계적인 평등성을 부여해서 흔히 말해서 n분의 1 한 게 가장 큰 좌충수였어요. 인구도 늘지 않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경제도 고도 성장을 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지방을 정말 냉정하게 얘기해서 모두 다 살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저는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근데 정치가들은 이런 얘기 못 하죠. 대통령 후보로 딱 나왔는데 모든 지방을 다 살릴 수는 없습니다 하면 그 다음 기자들이 바로 마이크 대죠. 그럼 어딜 죽이실 겁니까? 그럼 그 동네 표는 끝나는 거예요. 선택과 집중을 했으면 지방 공공기관 이전으로 몇 개 지자체는 크게 활성화됐었을 수도 있어요. 나주로 간 한전과 원주지방으로 갔던 심사평가원, 건강보험, 관광공사라든가 그 다음에 진주로 간 LH공사라든가 부산으로 간 예탁원이라든가 주택금융공사라든가 이것들 몇 개를 다 합쳐요. 우리 한 지자체 확실하게 밀자라고 하면 그 지자체는 저는 살았을 거라고 봐요. 외진 어느 곳에 새로운 명품 도시 하나 만들어졌겠죠.
중남미 지역에 국제 학술대회가 있어서 참여하러 갔어요. 브라질 학자인가 누군가가 발표를 하는데 전 세계에서 국토 균형 발전을 제일 잘한 나라의 사례를 소개시켜 주겠습니다. 한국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요?
그 사례가 어디냐면 울산, 포항, 광양, 구미.
공장들.
지금 뭐다? 예전 60, 70년대 때 했던 그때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수도에서 정반대편 끝에 있는 곳을 개발을 본격화해서 지금까지 반세기 동안 전 세계 떠다니는 배 두 척 중에 한 척을 만드는 곳이 거기다. 포항, 산업이라고는 전혀 없었던 그곳을 전 세계 5대 철강단지로 만든 게 한국이다. 그 당시에는 그걸 어떻게 했을까요?
네, 욕 먹으면서 했죠.
선택과 집중인 거예요. 그 욕도 먹었어요. 그때 만약에 그 돈을 14개 시도가 어떻게 나눌까요? 하면 과연 지금 뭐가 됐을까요?
인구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산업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 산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철저히 서비스업이어야 되고요. 철저히 고용 친화적인 산업만이 그게 가능하지 나머지는 이제 전혀 지자체 발전에 기여를 못한다. 일자리 관점에서 실제 지금 지방에서 가동되고 있는 공장들 중에서 약간 규모감 있는 공장 다 가보세요. 그 엄청나게 큰 공장에 옛날 같으면 사람들 바글바글한데 요즘 사람 없는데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조업은 지방에 유치하면 지방 뭐 세수 효과는 좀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람 많이 몰려들어서 그것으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는 없다. 사람 의존적인 산업들만 효과가 좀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관광업이고 그 중에 하나가 또 다른 형태의 서비스업들인데 뭐 요식업이라든가 뭐 레저 스포츠라든가 이런 건데 안타깝게도 이런 것들은 전부 국가 사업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관광 산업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전망이 어두워 보여요.
관광업이 우리나라에 볼 거 없다고 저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나라가 해외에 어마어마한 관광 볼거리를 제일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 나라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는 두바이거든요. 근데 그 볼거리를 누가 만들었는지 보면 어? 우리나라 삼성물산이 만들었네? 어? 우리나라 현대건설이 만들었네? 그러고 있어요. 그럼 우리 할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럼 왜 내부에서 그게 안 생기느냐? 관광마저도 n분의 1을 하고 있어요. 관광 예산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 나누니 쪼만쪼만한 것만 생기는 거예요. 이쪽에 그 관광 예산을 다 몰빵해서 버즈 칼리파 같은 걸 갑자기, 고향 어디시죠? 태어나시죠?
부산.
부산에 버즈 칼리파 같은 거 해놨다. 그리고 그 옆에 루브르 박물관, 페라리 월드 걸어서 2박 3일 동안 다 볼 수 있게끔 계속 거기다 몰빵을 하는 거예요. 부산을 세계 5대 관광지로 육성하겠습니다. 재원은 정해져 있고 사람도 줄기 시작했다. 결론은 선택과 집중인 것 같습니다.